선생님, 저희 남편 수술한 지 사흘이나 지났는데 왜 아직 깨어나지 못하는 건가요?
사고 당시 워낙 부상이 심하셔서 저희로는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보자는 말씀밖에 드릴 말씀이 없네요.
기다릴 수 있어요. 한 달이든 두 달이든. 그러니 제발 살려만 주세요, 선생님. 전 우리 남편 없으면 못 살아요.
오늘이 고비가 될 겁니다. 희망을 가져보죠.
여보, 눈을 좀 떠봐. 곧 일어날 거지? 이러는 법이 어딨어. 혼자 두지 않겠다고 약속했잖아.
여보, 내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당신이라는 거 알지? 그때 당신이 날 받아주지 않았으면.
됐어, 그 얘긴. 나도 당신을 사랑하니까 감당했던 거야. 그러니 나보다 먼저 죽지 마. 그땐 나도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.
<laughs> 참, 아이 걱정 마. 우리 수지 결혼해 아이 낳고 그 아이가 클 때쯤에 당신이랑 두 손 꼭 잡고 하늘나라에 갈 테니까. <laughs>
그렇게 철석같이 약속해놓고 이렇게 오래 자면 안 되지. 여보, 어서 일어나. 제발.
엄마, 아빠는?
아직 그대로야.
괜찮아. 아빠 곧 일어나실 거야. 우리 아빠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엄마도 알잖아.
너희 아빠 진짜 꼭 깨어나겠지? 그치?
그럼. 참, 엄마 밥 안 먹었지? 내가 얼른 가서 죽이라도 사올게.
여보, 나 무서워. 우리 수지. 여보, 나 누구지 알아보겠어?
여보,
깨어날 줄 알았어. 고마워. 내가 얼른 가서 의사 선생님 모셔올게.
여보, 우리 딸 잘
여보! 이러지 마.
부탁.
여보! 이러지 마. 다시 눈 좀 떠봐. 어서, 저기요. 여기 좀 와주세요. 여보, 눈 떠, 눈 뜨라고.
엄마, 식사하세요. 일어나봐, 엄마. 엄마 좋아하는 계란찜 했어.
계란찜은 아빠도 참 좋아했는데.
냄새나. 저리 치워.
엄마!
너희 아빠 얘기 내 앞에서 절대 하지 마.
아빠 돌아가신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어. 엄마가 이렇게 힘들어하면 아빠가 어떻게 하늘나라에서 편히 쉬시겠어.
편히 쉬어? 너희 아빠가 뭘 잘했다고 편하게 지내?
엄마 왜 자꾸 이래? 아빠 돌아가신 거 나도 힘들어. 나도 받아들이기 힘들다고. 근데 엄마까지 이러면.
네가 힘든 게 뭔지 알아?
그래, 엄마는 의사 선생님 말씀대로 아픈 거야.
외상 후 스트레스로 인한 쇼크 같습니다. 현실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.
근데 왜 저한테 그렇게 화를 내는 걸까요?
가장 사랑하던 남편을 잃은 상실감이 모든 사람을 미워하게 만든 거죠. 일종의 방어기제인데 극대화된 슬픔을 억누르지 못하고 화로 분출하는 겁니다. 이럴 땐 따뜻하게 대해주면서 기다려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
그래, 기다리자. 할 수 있어. 알았어. 밥상 내가 할게. 그리고 아빠 얘기도 안 할게.
미안하다, 수지야. 미안해.
난 괜찮아. 엄마, 아빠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아. 그러니까 나한테 화내고 싶으면 화내고 소리치고 싶으면 소리쳐. 난 괜찮으니까. <laughs>
네 잘못이 아닌데 내가 왜 이럴까?